감바스 알 아히요, 아히요 먹고 싶어서 약간의 있는 재료들을 준비해 봤습니다. 뭐 특별히 없는 재료는 사러 안 갔고, 그래서 뭐 이 생파슬리는 없어서 이 건조 파슬리를 했고요. 올리브 오일, 소금, 훈제 파프리카, 마늘 편스른 거와 통으로, 이 파프리카 파슬리, 생파슬리가 없어서 파 조금 해서 푸른색을 내려고 하고요. 뭐 색깔을 조금 맞추기 위해서 고명으로 이 파프리카 노란 거 조금 준비했고, 이 표고버섯 조금 준비했습니다. 이 caper, 약간 쌉싸래 쓴맛을 내기 위해서 caper, 제가 좀 씁쓸한 맛을 좋아하거든요. 이 새우가 지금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서 이 생새우, 뭐 냉동해서 해동한 겁니다만은 새우 두 마리하고 이 준비된 새우 조금 하고요. 바게트 빵. 이 스파게티는 이왕 저 감바스 알 아히요 이 만드는 과정에서 소용되는 이 마늘이라든지 이 모든 올리브 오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알리오 올리오 같은 경우에는 마늘하고 올리브 오일하고 스파게티 면이잖아요. 그래서 하는 김에 같이 하려고 합니다. 음, 보통 뭐 감바스 알 아히요 같은 경우에는 이 타파스라고 해서 뭐 전채 요리, 식전 요리 이런 정도겠지만은 여기다가 저 알리오 올리오, 알리오 올리오를 더하게 되면은 전체 메인 요리까지 다 해결될 것 같고요. 이 뭐 후식으로 디저트로는 달콤한 뭘 먹으면 좋겠지만 제가 원래 달콤한 걸 안 좋아하니까 디저트는 생략하겠습니다. 그러면 새우 손질 한번 해볼게요. 이 새우는 일단 머리를 제거합니다. 머리 제거. 머리 제거하면은 요게 내장이 빠지, 똥이죠. 내장이 아니고 똥이 빠져나오고요. 지금 싱싱하지가 않아서 좀 이렇지만은 이, 이 그 내장 맛과 이 껍질과 이 머리가 이렇게 다 들어가줘야 진정한 감바스 알 올리오의 제맛이거든요. 요, 요 물총꼬리 요건 제거해 주고요. 물총꼬리가 있으면은 이 익힐 적에 탁탁 물이 튀거나 이런 좀 안 좋은 경우가 생기거든요. 요, 이 껍데기 이 부분은 탈각을 해야 되겠죠, 당연히. 예.
예, 이런 식으로 손질할게요. 그럼 이제 순서로 볼 때는 이 올리오 알리오, 이 스파게티가 면 삶고 뭐 물 끓이고 면 삶고 하는데 한 십 분 이상 십이 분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. 이 감바스 알 알리오는 우선 요 머리하고 내장 튀겨내고 그 올리브 오일에 이렇게 굽고 저시고 하는데 오 분에서 삼 분 하면은 약 한 십 분 정도. 그러니까 일단 제가 이 빵부터, 바게트 빵부터 먼저 좀 굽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를 그렇게 할게요. 일단 이 바게트 빵을 굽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게트 빵은 이 오븐에 구워도 구우면 되는데 뭐 귀찮게 오븐에 하겠습니까? 후라이팬 지금 펴놨으니까 그냥 그대로 진행할게요. 예. 이 팬에 기름 두르지 말고 그냥 약불에 가볍게 아래 위로 노릇하게 구워주면 되거든요. 예. 천천히 그냥 오래 구우면 됩니다. 예. 기름 안 두르고요. 너무 바삭하게 구울 필요는 없고 그냥 이 정도, 예, 가볍게 이렇게 구워주면 충분하죠. 예. 이런 정도로 해서, 예, 바게트 빵은 먼저 구워 놓도록 하고, 여기다가 제가 지금 스파게티 면을 삶을 거예요. 일단 물 끓을 동안 잠깐 휴식하겠습니다. 물이 끓기 시작을 했습니다. 소금 조금 넣고 면을 삶도록 할게요.
이 감바스 알 아히요 빵, 바게트 빵하고 같이 먹을 거니까 스파게티면은 그렇게 많이 삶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조금 여유있게 한번 할게요. 예. 보통 이 스파게티면은 뭐 알단테라고 해가지고 한 칠 분 정도 이렇게 삶, 끓는 물에서 삶는 정도, 이 정도인데요. 뭐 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알단테 같이 좀 덜 익은 거 좋아하지 않아요. 한국 사람들은 잘 익어야 돼요. 그래서 십 분 정도 타임을 예상하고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감바스 알 아히요 만들 로찌팬, 이 쇠주물팬을 로찌팬이라고 그러죠. 로찌팬 데우도록 할게요. 보통 보면은 뭐 스페인 저쪽에서 뭐 카수알란가 까수알란가 하는 그런 용어를 쓰는 냄비, 작은 냄비를 말하는 거, 그겠죠. 이 까수엘라 냄비에다가, 까수엘라가 맞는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뭐 오래된 기억이라서요. 그냥 그렇다고 하고 지나갈게요. 이 냄비에다가 감바스 알 아히요를 만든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테이블에 올립니다. 냄비채로요. 로치팬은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대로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이 팬이 달구어지고 난 뒤에 올리브 오일을 넣으면은 올리브 오일이 아시다시피 열에 약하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 좀 넣을게요. 올리브 오일을 뭐 요 정도 양 같으면은 한 컵 분량 정도? 한 컵은 좀 많을 것 같고, 아예 알리오 올리오가 있으니까 한 컵 해도 되겠네요. 예. 그냥 알리오 올리오 없이 그냥, 그러니까 스파게티에 올리브 오일 들어가는 거 빼고 생각하면은 한 절반 조금 더 넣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. 날씨가 좀 추워서 여기는 <laughs> 시골살이가 되어서 주방이 춥습니다. <laughs> 주방 온도가 뭐 지금 워낙 바깥이 춥다 보니까 그렇겠지만은 영상 뭐 육, 칠 도 이렇게 밖에 안 됩니다. 아이고, 이 도네요. <laughs> 지금 주방 온도가 영상 이 도입니다. <laughs> 상당히 추운 상태네요. <laughs> 면이 아직 멀었군요. 예. 이 올리브 오일이 충분히 데워지면은 우선 여기 이 껍데기하고 머리하고 이런 것들 내장 같은 걸 넣어서 이 올리브 오일에 이 새우의 향을 충분히 입힐 겁니다. 사실 저 감바스 알 아히요 같은 경우에 이런, 이런 새우 껍질을 튀겨서 올리브 오일에 튀겨서 이렇게 향을 올리는 이 과정을 생략하면 정말로 맛없습니다. 한마디로 밋밋하거든요. 꼭 이 껍데기하고 머리, 대가리하고 내장하고를 튀겨서 올리브 오일에 새우의 향을 충분히 올려줘야 됩니다. 예. 아직 온도가 열이 안 올랐거든요. 보통 뭐 사람들이 얘기들 합디다. 여기 스파게티면 뭐, 예, 아까 알단테 얘기했네요. <laughs> 기름이 온도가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. 이 올리브 오일은 너무 세게 온도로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 껍데기하고 넣을 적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. 이제 온도는 바싹 낮출게요. 네, 온도 낮췄습니다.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튀겨주게 되면은 아이고, 이게 수분이 워낙 많아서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.
통마늘을 몇 개 넣을까요? 예. 팬으로 썰은 거는 뭐 금방 되니까 일단 통마늘을 조금 넣어서, 제가 마늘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통마늘을 좀 준비했습니다. 마늘을 크게 좋아하지 않으면은 그냥 편마늘로 사용하시면 충분하고요. 아직 덜 익었네요. 네, 더 익혀야겠고요. 보통 오 분 정도 이렇게 튀겨주면은 딱 적당하거든요. 오, 새우 향이 아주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너무나 향긋합니다. 새우 향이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이제 빵은 치울게요. 예. 이제 네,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예. 이제 지금부터 약간의 트릭을 사용할 겁니다. 이 올리브 오일, 이 스파게티 면을 이렇게 삶고 난 뒤에 뭐 올리브 오일을 발라 놓는다든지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파게티 면을 걸러서 그냥 그대로 실온에 조금 노출을 시켜줍니다. 한, 한 십 분 정도요.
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노출을 시켜 놓게 되면은 이 스파게티 면이 이렇게 참 부드럽고 촉촉해집니다. 그러면서 이 수분도 좀 날아가고 다음에 이 다음 요리를 했을 때 스파게티 면이 양념을 잘 먹게 되겠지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조금 예, 수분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이제 이 껍질은 제거하도록 할게요. 불을 조금 올려주겠습니다. 중약불 정도로 이 상태로 두고, 이 껍질은 버릴 것이고요. 마늘은 사용할 거거든요. 예, 마늘. 물론 뭐 어떤 분들은 이 머리하고 이 껍질이 튀긴 거를 고소하고 바삭한 맛에 먹는 분도 있습니다. 먹으면 맛있습니다. 사실 맛있어요. 일식 같은 데서도 이 껍질하고 뭐 이런 거 튀겨서 사용하거든요. 예, 사용하면 됩니다. 예. 자, 이제 오일을 이쪽으로 옮겨 줄게요. 예. 이 로티팬에 오일이 조금 있어도 괜찮은 게 어차피 스파게티 면 여기서 볶을 거거든요. 예. 이제 우선 새우 조금 굵은 거 먼저. 왜 그러냐면 이 굵은 놈하고 가는 놈하고 익는 시간이 틀리잖아요. 이 새우는 너무 오래 한 이 분 이상 가열하게 되면은 새우가 좀 질겨지거나 타거나 맛이 좀 덜하게 되잖아요. 예.
이제 나머지 재료들을 다 넣어줄게요. 마늘. 이 마늘이 조금 많다고 싶어도 어차피 요게 알리오 올리오에, 알리오 올리오라는 게 또 마늘하고 올리브 오일이잖아요. 그래서 알리, 알리오 올리오에 들어갈 거니까 케이퍼까지 넣었습니다. 어, 나머지 요거는 마지막에 가서 고명처럼 사용할게요. 어, 이제 새우. 여기서 우리가 저 뭐 페페론치노라고 하나 뭐 하여튼 그쪽에 그 매운 고춧가루 있잖아요. 굵은 고춧가루 조금 넣고, 제일 중요한 건 이 훈제 파프리카 가루예요. 이 훈제 파프리카 가루가 들어가줘야 향이 그리고 색깔도 좀 예쁘게 나고, 이 훈제 파프리카 가루가, 아이고, 자, 감바스 알, 알, 올리오 아히요 완성됐습니다. 예, 이제 불 끄고, 제가 지금 저 훈제, 훈제 파프리카 파슬리, 그냥 생 파슬리가 없어서 파슬리 후레이크를 조금 넣을게요. 예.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 생파슬리 대신 <laughs> 약간의 장난을 좀 쳤고요. 자, 이것으로 감바스 알 아히요는 완성이 됐고, 지금 이 감바스 알 아히요의 이 오일을, 올리브 오일을 가지고 조금 뜨겁네요. 새우는 빼고 마늘이잖아요.
알리오 올리오가, 알리오가 아이오, 아이오가 마늘, 면수가 조금 부족하면 물을 조금 넣어도 되고 면수를 넣어도 되겠죠. 예. 자, 이것으로 감바스 알 아히요, 알리오 올리오 두 가지를 한꺼번에 완성을 했습니다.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 예, 먹어야겠죠. 먹으려고 만들었으니까요. 스파게티, 감바스, 알 아히요. 뭐 먹는 방법은 간단하잖아요, 그죠? 예, 아주 간단해요. 우선 바게트 빵에 감바스 알 아히요를 듬뿍 뭐 찍어도 되고 묻혀도 되겠죠. 예, 예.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고요. 스파게티 먹어도 되고요. 물론 이 바게트 빵에 리에터, 리에터를 묻혀 먹을 수도 있겠죠. 어떻게 먹든 먹는 방법은